안녕하세요. 오늘은 농기계 잘 고치는 농민분을 방문하여 무슨 기계를 쓰고 계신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곳은 세종시 인접지역으로 도심에서 아주 변두리입니다. 그러면요, 기계 잘 고치시는 그 농부님의 기계를 한번 구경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이는 게 그 한일 명품 건조기. 요것은 그 뭘 하는 거죠?
고추, 뭐 무말랭이, 뭐 여러 가지 그 건조를 하는 거죠.
예. 그 물건은 뭐 그렇게 썩 이렇게 브랜드가 있는 건 아니네요. 그 다음에 있는 것이 이제 그 정미기, 현미기. 요거는 이제 그 집에서 그 이렇게
<clears throat> 자가 정미기.
그렇죠.
응.
자기가 그 해 자실 수 있는 그 쌀을 갖다가 잘 이렇게 정리해 가지고 이제 드시는 그 방앗간, 조그만 방앗간.
네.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그 이렇게 뭘 이렇게 별을 쏟아 부어서 조그만 통에 담는 건가요, 요거는?
아니, 이건 매상짝. 그러니까 40kg 포대에 담을 때 이걸 쓰고,
아,
예, 요거는 그 손백.
예. 아, 위에 거.
예, 요거는 손백에 받을 때 요걸 사용을 하고.
아, 그럼 이게, 아이고, 이걸 만드시느라고 참 아이디어를 많이 짜냈네요. 그러면 이게 이제, 아, 이건 한성 건조기네요.
예, 삼성.
한성 건조기. 아니, 이거는 어떻게 사셨어요?
뭐 쓰는 데는 아무 이상 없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중고로 어디서 사신 것 같은데.
아니, 이게 그 산지가 지금 한 십몇 년 됐거든요.
아, 신품으로요?
예.
예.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또 밑에 투입을
아, 밑에는 이거 이제 그, 예, 손백자로 갖다 이제 여기다 이제 벼를 투입할 때 써.
그러니까 일로 넣는 게 아니고 여기다 그냥 쏟아 붓는다는 얘기죠?
예, 아, 그렇죠.
아, 그러면 일로 넣는 것보다는 이게 들어서 올리는 게 좀 편리하겠네요, 그죠?
아니, 이제, 그 차에다가 그 탱크를
예.
그 올려가지고 이제 그 차에서 볼 때는 여길로 저길로 붙고, 이게 이제 그 선택자를 볼 때는 여기에다가,
아, 예, 예, 예. 아, 그냥 붙는 거죠?
여기에다가.
아, 그러면 이제 수분이라든가 뭐 이런 것은 아니요.
아, 수분은 자동.
아니요. 이 속에 그 뭐라 그럴까, 땅을 팠기 때문에 이 물기라든가 이런 게, 아, 없다고요.
예. 아, 그건 없어. 예, 그 이제 방수 처리를.
할 적에 옆에다가 그 방수제 이런 걸 시멘트하고 섞어가지고, 아, 했다가, 그러면 수분이 나올 염려는 없고, 그냥 쏟아 부으면은, 예, 예, 일로, 일로, 승강.
예, 예. 그렇지. 아, 수분은, 아, 보면은 이게 그, 호이스트라고 이걸로 들어가지고,
아, 아,
이걸로 들어가지고,
예, 아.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투입을 할 적에는 이걸 누르고, 그 다음에 건조, 배출, 정지, 뭐, 아이고.
아,
이것도 이제 잘 아시겠네요.
뭐 한번 넣어놓으면은 뭐, 지가 알아서 다 하니까.
예, 예. 그리고 또 이렇게 승용차도 렉스톤이고 트럭도 있고, 그 다음에 또 관리기도 이렇게, 이게 마을 사람인 것인가요?
예.
아, 손봐드리고 참 좋은 일 많이 하시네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보이는 게 대동 트랙터 D581. 이거를 중고로 사셔가지고 어떻게 쓸만한가요?
예, 뭐, 쓰는 데는 뭐 아무 지장 없고.
아, 그래도 뭐 중형급으로 이게 퍼킨스 엔진이 달려가지고요.
음.
조금 뭐 이렇게 부속값은 비싼데 힘은 뭐 그런 대로 쓸만할 겁니다.
뭐, <clears throat> 전구장은 없고,
예. 제가 보기에는 뭐 기계 관리를 잘 하시니까 엔진 오일 제때 갈아주고 유압 오일 갈아주고 뭐 기름 새우면 또 뭐 그냥 금방 고쳐야 되죠. 그냥 굴리고 뭐 그런 거 절대 못 보시고 고장난 거는 그냥 고쳐야지 그 다음에 운행을 하는 그런 습관.
예,
이것이 기계를 잘 이렇게 하시는, 관리하시는 그 비법. 그 다음에 이제 가지고 계신 게 막 이게 상자에다가 <laughs> 이렇게 이제 막 쌓여 있는데, 이게 국제 이항기 R, R 뭐더라 그게?
예,
RGO, RGO.
예.
RGO 이항기. 예. 이것도 뭐 중고 사셔가지고 뭐 새 것처럼 잘 쓰시는 거 아닙니까? 국제 이항기, 승용 이항기. 처음에는 이제 대동 S2 600R 쓰시다가 이제 이걸 바꾸셨죠. 그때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아이고, 야, 이거는 국제 캐빈형 4조식 콤바인.
네, 사조식.
캐빈형 같으면 뭐, 먼지라든가 그 탑색이라든가 이런 거 안 나오고 뭐 그렇게 완전히 그 트랙터처럼 쓸 수 있는 그 컴바인인데요. 어떻게 작동은 잘 되는가요?
아, 이 다 작동은 다 잘 되죠.
예. 근데 전번에 뭐 얘기를 좀 들으니까 배선이 조금 문제가 있는 걸로 그렇게 얘기를 좀 들었는데요. 그건 어떻게 다 하셨는가요?
예?
배선.
예, 다
아, 배선 수리 다 하셨어요? 기사 안 부르고 혼자 또 이렇게 처리를 하실 수 있는 충분한 능력이 있으니까 가능하지 않나?
이게 이제 배선은 그 쥐가 갉아먹.
예. 예. 그러니까 겨울철이라든가 이게 농한기가 되면은 그 안에 그 벼, 뭐 먹을 거리가 있으니까 쥐들이 막 들어가 갉아먹고 어떤 경우 또 고양이도 들어가 있더라고요. 예. 기계를 고치려고 하는 그 컴프레셔, 조그만 이거 컴프레셔, 이건 어디 쓰는 건가요?
아, 그 컴프레서는 그건 아예 대형 컴프레서.
여기 또 이렇게 보니까, 이야, 이거는 그 보루방이라고 그러죠. 보루방. 구멍 뚫는 거. 요거는 또 카터기, 요거는 그 새 그 그라인더, 영어로 이제 그라인더.
그라인더.
이거는 또 뭐예요? 핸드 그라인더가 하나, 둘, 셋, 넷. 이 정도면은 그 수리센터의 그 <laughs> 버금가는 시설이 아닌가. 역시 기술이 뭐 따로 있는 게 아니고 또 공구가 있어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예, 공구 플러스 기술. 이것이 이제 우리 그 이재명 농부님의 그 전부 오늘 다 이제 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